2013년 올 한 해도 어느덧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이맘쯤이면 우리 사회에서 계층 간에 그려진 이웃들을 되돌아보게 됩니다. 단순히 경제적인 이유만이 아니라 우리의 관심 밖에 방치해둔 차별과 소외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우리 공직 내부에서 빚어지는 일입니다. 어제도 우리는 그 사람들의 절박함을 들려하였습니다. 바로 청소년 지도사의 고용 안정과 처우 개선을 요구하는 목소리였습니다. 우리 제주도 내에는 청소년 수련시설이 22개소에 청소년 지도사가 49명이 배치되어 근무하고 있습니다. 국가공인 자격증 소지자들인 이들의 근무 환경이 어떤 줄 아십니까? 1년 단위로 재계약하고 있습니다. 동일급수인 경우 10년 차나 1년 차나 처우가 동일합니다. 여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2008년 이후 현재까지 7년 동안 급여가 동결된 상태입니다. 밤 9시까지 근무해야 하고 남들이 쉬는 토요일과 일요일에도 근무해야 하기 때문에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지기도 힘듭니다. 초과수당, 연가보상이라는 말은 꿈만 같은 이야기입니다. 본의원은 이 문제에 대하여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고 개선을 제기한 바 있기 때문에 우근민 지사도 모르는 바가 아닙니다. 지난해 11월 26일 도정질문을 통해 청소년 지도사의 근무 환경과 처우 개선에 대해 무기계약 전환과 호봉제 도입 등 시급한 대책이 강구되어야 한다고 질문한 바가 있습니다. 이에 대하여 우근민 도지사의 답변은 분명하였습니다. 청소년 지도 분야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상응한 대우와 일할 수 있는 용기를 주는 것을 원칙으로 해서 제도 검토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이후 원래 상반기 내로 준비기간을 거쳐 하반기부터는 실시될 것으로 모두가 믿어왔습니다. 도지사의 결재가 있었고 제1회 추경예산에 반영만 되면 하반기부터라도 시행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지난 7월 인사이동이 이루어지면서 전임자의 결재문서는 책상 서랍 속에 묻혀버리고 무기계약직 전환, 호봉제 도입은 전혀 진척이 없었습니다. 도지사의 답변과 결재에 기대하며 올 하반기 늦어도 내년부터라도 예산에 반영되고 처우가 개선될 것이라고 희망을 품었던 이들의 염원은 산산조각이 나고 말았습니다. 이들 비정규직 근로자를 방치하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집행부는 국비 매칭 사업으로 인력 배치가 언제까지 지속될지 모르기 때문에 인건비 부담 등 섣불리 전환시키지 못하고 있다고 변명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이는 국비가 아니라도 전액 지방비라도 지급 가능한 일이고 또 그렇게 해야 되는 일입니다. 국비가 내려오는 것만 해도 얼마나 다행이겠습니까? 그만큼 예산 절감도 되는 실정입니다. 그렇다면 이들을 도외시하고 무기계약직을 무더기로 채용해왔던 사례는 무엇으로 변명하겠습니까? 우근민 지사가 취임한 이후에 현재까지 제주자치도는 48명, 제주시는 50명, 서귀포시는 48명 등 총 146명을 채용한 바 있습니다. 그것도 2011년까지는 특채로 채용해왔습니다. 그 훨씬 이전부터 근무해왔던 비정규직 근로자들을 외면한 채 신규로 채용해버림으로써 근로의욕 상실과 고용 불안에 처하게 한 책임은 당연히 지사가 져야 합니다. 도정질문을 통하여 우리 도의원들이 강조하고 아무리 정책 대안을 제시해보지만 소비의 경일기식으로 무시해온 사례가 한두 번이 아니라는 사실은 여기 계신 동료 의원 여러분 모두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실일 것입니다.
근본적인 문제가 다른 게 아니고 도정질문을 통해서 지사의 결재까지 난 사항인데도 불구하고 인사이동 과정에서의 어떤 업무 이관 문제가 좀 적절하지 못하고 전에 담당자와 현 담당자의 어떤 생각 차이로 인해 가지고 이걸 묵사발시켜버리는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상당히 문제입니다. 앞으로도 이러면 도정질문 어떤 의원도 할 필요가 없고, 응? 도정질문 해도 수수방관하는 자체로만 일관하기 때문에 이런 건 상당히 앞으로도 문제고.
왜 무기계약이 되지 않습니까?
응?
청소년 지도사는 왜 무기계약이 되지 않습니까?
묻지 말고 해. 묻지 말고 하려면 진실하게. 잘들 하세요. 내가 잘 챙기고 있으니까. 잘들 검토할 테니까. 인원이 좀 너무 많아서 연구 좀 하고 있어요. 그렇게 알고 있으세요. 다 하니까 한 800명 가까이 되는데 그걸 한꺼번에 뭐라고 해서 당장 대책을 하기 힘드니까 여러분들 심정을 내가 다 알고 있으니까. 그렇게 하세요.
아니, 그러니까 점차적 대응하고 여기는 먼저 해주고 차츰 해주면 될 거 아니까 나머지는 한 번에 다 하려면 됩니까 그게?
네.